사십이 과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 완성되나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가 누구를 통하여 완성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먼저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요절을 불러볼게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요한은 예수님을 전하였다는 이유로 밧모라는 작은 섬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요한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보여주신 계시를 기록했어요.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고 전능자세요. 온 세상의 영원한 통치자이시며 세상을 구원하는 구세주이시고 또 심판하시는 주님이세요. 예수님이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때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박해했던 사람들은 모두가 가슴을 치며 슬피 울게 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이 완성하세요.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 기억하기 활동을 함께 할게요. 기억하기는 퍼즐을 완성하는 활동이에요.
퍼즐은 여러 조각이 다 떨어져 있지만 조각들을 모을 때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지요. 기억하기에 퍼즐을 다 완성하고 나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신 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그림에는 여기 열여섯 개의 퍼즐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중에 열네 개가 이미 맞추어져 있고, 자, 빈칸에 예, 두 개의 퍼즐이 비어져 있지요. 빈칸에 맞는 퍼즐 조각이 어떤 그림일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그림이 이렇게 조금씩 잘려져 있지요. 자, 우리 친구들이 부록에서 예, 퍼즐 스티커를 가지고 와서 빈칸에 퍼즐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퍼즐을 다 맞췄나요? 어떤 그림이 완성되었죠? 네, 여기 예수님이 계세요. 이 그림에서 주인공이 누구일 것 같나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그림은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 되세요. 알파와 오메가라는 뜻을 친구들이 알아요? 한글에는 가부터 하가 있는 것처럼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 그리스어로 처음과 끝에 있는 글자를 뜻해요. 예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는 뜻은 예수님이 처음과 끝이 되신다는 의미예요. 처음이라는 뜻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뜻이고요. 예수님이 끝이시라는 뜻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의 주님이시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이 완성하세요. 예수님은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장차 오실 분이세요. 예수님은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며 심판자이세요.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 완성되나요? 우리 핵심 문장으로 대답해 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이 완성하세요. 알파와 오메가는 누구를 표현하는 말인가요? 맞아요. 예수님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알파와 오메가 책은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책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는 게 우리에게 중요해요. 이 책을 만들고 짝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부록에 있는 알파와 오메가 책을 이렇게 뜯어주세요. 자, 선생님과 함께 알파와 오메가 책을 만들어 볼게요. 자, 책에는 이렇게 약간의 접는 선들이 있어요.
바깥쪽으로 해서 책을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고 가운데 칼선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지요. 자, 그러면 또 반대로 이렇게 세로로 접어보세요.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라는 글씨가 맨 앞으로 보이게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책이 완성되었어요. 자, 앞에 책의 제목 알파와 오메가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선생님하고 이 책을 한 장씩 넘겨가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첫 번째, 창조라고 쓰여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두 번째 그림은 십자가라고 적혀 있죠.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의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세 번째는 부활이라고 쓰여져 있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네 번째 그림엔 머리라고 쓰여졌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세요. 머리는 다스림을 나타내지요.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교회를 다스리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 그림을 볼까요? 다섯 번째는 재림이라고 쓰여져 있죠. 재림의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예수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다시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거예요. 지금까지 그림으로 설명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셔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해요. 여기 예수님을 향한 우리 친구들의 고백을 맨 책의 뒷면에 한번 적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나는 어떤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을 한번 써보세요.
예를 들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님을 끝까지 믿을 거예요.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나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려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요. 나는 예수님을 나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생각할 거예요. 혹은 나는 예수님이 꼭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알파와 오메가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나의 믿음의 고백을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도 빈칸에 적어볼게요. 맨 위에는 친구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친구들도 한번 자기가 쓴 것을 다른 친구에게 한번 읽어줘 보세요. 그리고 다른 친구에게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친구들의 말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님이 완성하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을 기억하면서 늘 예수님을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우리 함께 외쳐요를 크게 두 번 읽을게요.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자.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자. 함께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끝을 알지 못해 매일 불안한 우리에게 처음과 끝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